봄이 드조크. 너무 예뻐. 봄이 너무 예뻐. 총괄 게 없는 애야, 진짜. 그지?
보호자의 파산으로 봄이의 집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. 쫓겨나듯 나와야 했던 봄이는 집을 나와 위탁처에서 지낸 지 몇 달이 되어갈 동안 우리는 아직 임보처를 찾지 못했습니다. 해외 입양이 최근 확정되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이동 봉사자를 찾을 수 없고 실내 가정생활을 했던 봄이의 모습은 이제 꼬질꼬질한 들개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동 봉사자가 구해질 동안 이 아이를 보살펴 주실 임보 가정을 찾습니다. 보호소 냄새가 아닌 향기 풍기며 입양가족 품에 안길 수 있게 임시보호해주세요.
봄이 앉아. 봄이 앉아. 앉아 해줄 거야. 봄이 갈 거면은 앉아. 해외 가야지.
아우, 잘했어.
봄이 좋아서 오줌 쌌어. 아이고, 봄이 오줌 쌌어. 어떻게 오줌 쌌어, 봄이 좋아서. 아, 나 몰라. 안녕. 봄이야.
아이고, 봄아, 이모한테도 올 거야.
아, 우리 봄이.
어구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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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봄아, 봄이 털이 다 뭉쳤어. <laughs> 귀여워. 운동은 되겠다. 봄이한테 안 줘. 그지?
<laughs> 체구는 제가 작은데.
쟤 남자애라 그런가?
아니, 산책을 하고 다시 들어올 때 실망할까봐 너무.
응. 이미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. 그래, 그냥 두자. 이미 열심히 해서
그러니까 나갈 때 신날 텐데 분명히. 근데 다시 또 그니까 들어오면 애들이 상심할 것 같아.
엄청 신나 가는 줄 알겠지. 뭐야 그거? 돌이야 돌.
돌이야, 돌!
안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. 돌 먹는 거 아니야? 옆에 넣어 막. 돌 안 돼.
깎아줄게.
간식 줘야 되겠다.
이거 어떻게 뜯어? 이거 왜 안 뜯겨?
얘네 왜 돌 갖고 놀아? 야! <laughs>
쟤네 돌 이빨 부러지, 이거 왜 안 뜯겨?
잠깐만요.
우리 봄이 사랑해. 우리 봄이 사랑해요. 우리 봄이 되게 멋진 집 갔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요.
아이, 귀여워.
우리 봄이 사랑해요. I love you. I love you. 봄이 I love you.
<laughs> 좋대.
뽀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새끼.
어, 나한테도 왔어.
애교쟁이. 우리 봄이 애교쟁이. <laughs> 애교 뭉치야.
이제 딴 친구들 봐야 돼, 봄아.
봄이 다른 친구들 저 옆에 봐요.
응?
어머, 어머.
성격이 있구나, 얘가.
제가 성격이 있네.